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월간 양평집입니다. 오늘은 아신역 차량 4분 5분 거리, 2차선 도로가 200m 거리에 있는 작은 명품 한옥 세컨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좋은 입지에 있는 세컨하우스를 정말 많이 찾아보셨을 텐데요. 초록의 숲이 포근하게 감싸고 있습니다. 어둡고 컴컴한 숲이 아닌 남서향의 양지 바른 명당숲. 최고의 환경까지 갖춘 한옥하우스입니다. 진입로는 안정감 있는 6m 포장도로입니다. 부분적으로 8m 도로 구간도 보입니다. 오롯이 한옥집으로만 구성될 아신역세권 한옥마을의 첫 번째 집입니다. 삼면이 숲이 조망되는 최고의 자리인데요. 편히 차량 이동할 수 있도록 주차 공간 3평이 추가로 마련될 예정입니다. 맑은 숲과 멋진 한옥의 조합은 정말 감탄이 나옵니다. 2차선 도로가 바로 앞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명품 조망권을 가졌습니다. 맞춤 제작된 현관문부터 문고리 하나까지 한옥의 감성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약 9.4평의 1층은 거실, 욕실, 방으로 설계되었습니다. 2명에서 4명까지 편하게 쉴 수 있는 다락방까지 있는 한옥입니다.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스탠드 TV까지 풀옵션으로 준비해 드린다고 합니다. 거실의 격자창을 열면 또 한 번 청량감 넘치는 조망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 멋진 풍경을 가진 우리 주택의 방을 소개합니다.
정말 마음이 치유되는 풍경입니다. 방 안쪽으로 작은 드레스룸이 마련되었고요. 귀여운 다락방은 아이들에게 즐거운 놀이터가 될 것 같습니다. 다락방에서도 숲을 볼 수 있도록 전체 유리시공을 하셨어요. 하늘까지 열려있는 여러 개의 창이 숨이 탁 트이는 우리의 한옥입니다. 상수도를 사용하는 우리가 찾던 바로 그 세컨하우스입니다. 지금 바로 답사문의 주세요.